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한정윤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수능을 34일 앞두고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잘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조금 혹시 힘들거나 지쳐가는 친구들이 있을까 봐 쓴소리를 <laughs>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좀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제가 초반에는 위로도 많이 하고 이렇게 막 으쌰으쌰 많이 하는데 뒤쪽으로 갈수록 쓴소리를 많이 해요. 왜냐면 여유가 없어. 그렇게 너네를 달래고 갈 여유가 사실은 없고 여러분들이 지금 그렇게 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나쁜 얘기는 아니고 그냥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좀 좋지 않을까 하는 것들을 좀 얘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남은 한 달 정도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도 아주 짧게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일단 Mind Control이야. 왜냐면 수능이 다가올수록 조금 힘들 수 있어요. 막 떨리잖아. 두근거리고 내가 그동안 공부해온 게 있는데 걱정도 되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이 여유가 있다면 이 생각 저 생각 해도 되는데 지금은 시간을 낭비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잠깐 잠깐 특히 문제를 풀고 채점한 그 순간 이 펜을 집어 던지면서 아, 씨, 나 바본가? 막 이럴 수 있어. 근데 그게 굉장히 짧았으면 좋겠어요. 그걸로 근심 걱정을 하면서 막 갑자기 막 내년에 또 해야 돼 막 이런 생각 멀리 갈 필요가 없어. 그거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생각이잖아요. 지금 우리의 목표는 수능을 우리가 볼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잘 보는 거야. 근심 걱정은 정말 도움이 하나도 안 되고 간혹 우리가 이제 지치고 또 이제 공부하기 싫고 이런 마음이 들다 보니까 나쁜 생각이 꼬리를 물고 꼬리를 물어서 계속 가면 파국이야. 절대 안 돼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1번 근심 걱정으로 시간 낭비하지 말아라. 혹시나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이 들거든 내가 옆에서 야, 뭐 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여러분 옆에 이제 나타나서 정신 차려! 막 이런 얘기를 좀 해줄 수 있게 이렇게 천사 모양으로 여러분 옆에 뿅 나타나서 야, 정신 차려! 막 이럴 수 있는 그 정도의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펜을 집어 던지고 싶은 그 순간에 집어 던지고 끝내시면 돼요. <laughs> 아씨 이러고 다시 공부하시면 돼요. 우리 그거 시간 낭비하지 않도록 좀 조심을 해보자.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요게 조금 이제 좀 1번에서 많이 가면 이렇게 되잖아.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어요. 물론 내가 계속 1등급 나오고 내가 원하는 성적이 계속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떨어지면 되게 불안하단 말이에요. 갑자기 왜 떨어지지? 막 나 6월에 잘 봤는데 또는 9월에 잘 봤는데 막 10월 이제 보니까 10월에 아 뭐지? 막 이럴 수 있어.
뭐 어쩌겠어요. 그냥 점수가 나온 것 뿐이야. 근데 거기서 가끔 그런 친구들이 있어. 솔직히 포기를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 중에 진짜 열심히 한 친구들이 얼마나 있는지 난 잘 모르겠어요. 진짜 내가 열심히 했다면 포기를 잘 안 하게 되거든. 왜냐하면 그동안 한 게 너무 아깝거든. 이런 마인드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달리기를 해. 몸은 알잖아, <laughs> 힘든 걸. 공부는 머리를 쓰는 거기 때문에 그 힘듦이 잘 안 와닿을 수도 있어. 자, 근데 내가 되게 세속적인 얘기를 한번 해볼게. 달리기를 해. 1등을 하면 10억을 가져. 2등 하면 5억을 가져. 3등을 하면 3억을 가져. 4등을 하면 1억을 가져. 5등을 하면 5천만 원을 가져. 6등을 하면 아씨, 어디 가지? <laughs> 1,000만 원을 가져. 자, 7등을 하면 500만 원을 갖는다? 여러분, 우리가 7등 안에 들고 싶어요? 안 들고 싶어요? 나는 내가 1등을 못해도 난 7등이라도 들려고 진짜 달릴 것 같아. 근데 막 열심히 뛰는데 막 힘들어 죽을 것 같아. 근데 내가 이것만 좀 열심히 하면 나 500만 원 가져갈 수 있어. 안 할 거예요? 10억이 아니면 500은 필요 없어? 아니지 않니 얘들아? 그렇게 생각을 해봐. 우리가 내가 지금 막 난 2등급을 받고 싶은데 자꾸 3등급에서 2등급 왔다 갔다 하고 막 잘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나 2등급 못 받으니까 포기할 거야? 3등급은 점수가 아니야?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10억을 받고 1억을 받고 이런 것들은 눈앞에 보이는 되게 큰 돈이다 보니까 확 느껴지잖아. 근데 여러분 수능 점수도 물론 수능을 잘 본다고 무조건 내가 잘 살고 내 인생이 잘 풀리고 행복하다 이건 아니에요. 근데 10억보다 더 큰 가치가 있을 수도 있어. 물론 다시 얘기하지만 공부가 여러분들의 행복을 결정하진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미래에 하고 싶은 거를 하게끔 도와줄 수는 있어. 수능 성적이 그 몇 년 공부해서 나온 그 잠깐의 짧은 하루 동안의 시험이 여러분들이 나아갈 인생에서 하고 싶은 거를 편하게 할 수 있게 해줄 수도 있다고. 그 생각을 하면 10억의 가치랑 맞먹는 것보다 더 하지 않아요? 그렇잖아. 그러면 여러분 이거는 그 생각을 해. 지금 당장 10억이 손에 잡히진 않지만 내가 달리기를 해서 내가 딸 수 있는 최선의 점수를 따면 그만큼을 가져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열심히 안 한 친구들의 경우 나는 어차피 막 안 될 것 같고 내가 솔직히 열심히 안 했다는 걸 스스로 아니까 그 결과를 받아들이고 싶지가 않은 거야. 그런 친구들은 아, 쌤 저는 머리가 나쁜가 봐요. 저는 안 되나 봐요. 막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 근데 그래, 그렇다고 내가 거기다가 너는 머리가 나쁜가 봐 포기해 이럴 수는 없잖아. <laughs> 여러분 그러면 여태 왜 공부했어요? 여태 내가 열심히 안 했더라도 내가 만약에 나머지 30 며칠만 진짜 열심히 달리면 7등 안에 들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는 거야. 아니면 8등 안에라도 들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여러분 몇 등 안에 들든 그걸 최선의 상황으로 찍으려고 노력을 해야지, 그거를 막 나는 이제 안 될 것 같아 라고 나는 이 점수를 받아들이기 싫으니까 나는 8등이라는 성적이 싫으니까 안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1년을 더 하셔야 돼요. 하실 거예요? 1년을 더 하면 8등 나올 것 같아요? 그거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이제 남은 30 며칠은 달리셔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내가 딸 수 있는 최선을 따오는 게 우리의 목표야. 그게 몇 등인지 모르는 거예요. 몇 등급이 나올지도 모르는 거야. 그냥 내가 몇 등급이 나오든 지금부터 달려서 진짜 열심히 하잖아. 그러면 등급이 딱 나왔을 때 그냥 그게 내 거라는 게 받아들여져요. 생각해봐. 내가 죽어라고 뛰었어. 근데 내가 5등에 들었어. 그러면 아, 내가 좀 더 막 열심히 뛰었으면 4등 이게 돼요? 안 돼요. 그냥 난 죽어라 뛰어서 5등 안에 들었으면 야, 이게 난가 보다 하고 끝나지. 내가 여기서 막 다리 길이를 늘리고 이 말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 여러분 그냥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하면 무조건 그 점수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난 이보다 더 열심히 할 수가 없거든. 그 생각이 들 수 있도록 그래, 여태까지 어떻게 했는지 나는 모르겠어. 일단 지나갔잖아. 지나간 거에 대해서는 빨리 놓으시고 지금 남은 34일이 짧아요? 아니에요. 모의고사를 몇 개를 풀 수 있고 복습을 몇 문제를 할 수 있는 시간이야. 그러니 여러분 이 34일, 30 며칠을 잘 쓰셨으면 좋겠어요. 포기를 위한 합리화 같은 거 하지 마시고 그 점수가 내 점수다 그냥 받아들일 수 있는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1번, 2번 다 제끼고 무조건 지식을 쌓는 데만 집중하세요. 눈 뜨면 공부하는 거야. 눈 뜨면 아 피곤하네. 커피 들이키고 공부하는 거야 그냥. 진짜 이런 얘기 하기 싫지만 막 에너지 드링크 엄청 마시고 커피 마시고 이러더라고 친구들이. 나도 야 그거 마셔서 되겠냐 <laughs> 그러면서 마시지 말라 소리는 잘 안 해요. 왜냐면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아. 물론 그들의 건강도 너희의 건강도 책임져 주지 않지만 그냥 정말 지식을 쌓기 위해 지금 34일 동안 엄청 불태운다고 사람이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는 걸 나는 추천을 하고, 자, 짧게 이제 공부 얘기를 해보면 요 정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제 각각 공부한 게 다르다 보니까 내가 뭐라고 정확히 딱 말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그동안에 공부를 쭉 해왔고 이만큼 지나갔고 지금 이제 문제풀이를 하고 있을 단계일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만 막 풀고 그것만 복습하는데 그러면 안 돼. 왜냐면 틀린 게 모의고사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동안 여러분들 한 큐 공부하시면서 얼마나 고생 많이 했어. 그거 공부하려고 얼마나 노력했어. 근데 그거 우리 태그하고 있죠. 틀린 것들 다 모아놓으시고 태그를 하시든 잘라서 스크랩을 하시든 우리 초반에 얘기했던 거 다 하고 계시죠. 걔네 다시 보셔야 돼요. 그러면 반은 못 풀 수도 있어. 아니면 세 번째 복습이라면 4분의 1 정도 못 풀 수 있어. 그거 잡고 가셔야죠. 그거랑 얘를 같이 잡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막 앞으로 나아가서 막 문제 풀고 제끼고 제끼고 이럴 때가 아니라 푼 문제 안에서도 복습하시고 그동안 지나왔던 거에서도 복습하시고 특히 실수로 틀렸던 것도 다시 보세요. 그 실수를 그렇게 반복해. 알지? 계산 틀린 거 또 틀려. 진짜 이상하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 시험에서 만났을 때 오씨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 그렇게 들어가면 틀릴 문제 안 틀리는 거예요. 그런 연습이 되게끔 복습과 앞으로 나아가는 새로운 문제를 푸는 과정을 계속 같이 병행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마지막 캘린더에 계획을 좀 세워보세요. 물론 처음부터 세우고 있던 친구들은 계속 세우고 있을 거야. 근데 여태까지 안 했던 친구들도 이거 4번 때문에 복습이랑 모의고사를 딱 배치를 해놓고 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걸 안 하면 복습이 이만큼 남았는데 비중을 모르는 거야. 내가 지금 뭘 공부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거야. 근데 시간이 많이 남으면 그냥 막 이것저것 해도 돼요. 왜냐면 하반기 이제 남은 한두 달 정도에 몰아서 복습해야지 이게 된단 말이야. 근데 한 달밖에 안 남았고 하루하루 자고 일어나면 D-가 바뀌는데 그때는요. 복습을 미루고 이거를 풀고 이럴 새가 없어요. 그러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이걸 다 잡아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내가 복습을 이만큼 해야 되니까 매주 몇 개씩 복습을 하고 어디까지 복습을 하고 무슨 단원 어디를 복습을 하고 어떤 교재를 복습을 하고 다 정해놓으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달력 한 장이야. 달력 한 장에다가는 뭘 풀고 뭘 복습하고를 명확하게 적으세요. 몇 문제 어디까지, 몇 번까지, 어떤 걸 풀기, 이거 채점 이거 하고 이거 복습은 토요일, 일요일 이런 식으로 되게 구체적으로 적어 놓으시고 한 여유는 시험 전주까지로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험 주는 어차피 무조건 복습 플러스 요게 또 들어갈 거 아니야. 사람에 따라 지금 공부하는 게 다르니 제가 100% 딱 잡아드릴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온 거 그대로 갈 거야. 근데 혹시라도 캘린더에 아직 아무것도 안 쓰고 그냥 막 밀어붙이고 있다면 지금쯤 한번 잠깐 멈춰서 남은 기간에 뭘 공부할지를 좀 구체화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다 보고 갈 수가 있어요. 다 못 보면 그 찝찝함 때문에 내가 쫄려하는 문제가 시험에 딱 나오면 쫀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왠지 못 본 문제에 있는 것 같아서 자꾸 안 풀게 돼. 그러지 마시고 무조건 다 보고 가서 아, 문제가 딱 나왔는데 내가 몰라? 그러면 그냥 안 본 문제고 모르는 문제야. 제끼고 딴 거부터 풀고 마지막에 풀어야지가 된단 말이야. 근데 내가 애매하게 봤는데 아, 이 문제 비슷한 거 봤는데 아, 이거 어떻게 푸는 거였는데 막 생각이 안 나. 그럼 미칠 것 같거든, 사람이. 그때 뭐야? 손 덜덜덜 떨리고 땀 축축 나면서 다음 문제도 안 풀리고 다음 문제도 안 풀리고 이렇게 돼요. 이게 뭐야? 자신감이야, 자신감. 내가 다 봤다는 자신감은 굉장히 큰 거예요. 다 봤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들어가야 모르는 문제를 되게 쉽게 제낄 수 있고 아는 문제를 풀 수가 있어. 그리고 그게 시간 낭비가 없어야 다시 돌아왔을 때 모르는 걸 풀 시간이 나오거든. 그걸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1번부터 5번까지를 좀 잘 읽고 행동으로 실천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남은 기간은 여러분 막 힘들어하고 내가 위로하고 이럴 여유가 정말 없어. 지금부터는 그냥 눈 뜨면 공부하고 자고 눈 뜨면 공부하고 자고 반복되시고 그 스케줄 그대로 수능장 가서 눈 떠서 시험 보고 나오고 끝나시면 돼요. 심플하죠? <laughs> 굉장히 심플한 얘기야. 이 심플한 걸 왜 못해? 그쵸? 생각만 빼면 더 심플해지는 게 공부야. 아시겠죠? 우리 남은 기간은 진짜 열심히 해보자. 진짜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이 수능 끝나고 나왔을 때 와, 나 이거보다는 더 할 수 없어. 이 생각 들면서 되게 가볍게 나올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한 달을 정말 보람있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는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